여기는 우리 집 욕실이에요. 저희 뭐 욕실을 자랑하려고 제가 찍은 건 아니고요. 신박한 것이 있어서 제가 한번 올려드리려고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저희 욕실을 지금 찍고 있어요. 지금 짜잔! 어떤 거냐면 이거예요. 이거 뭔지 아시죠? 이게 지금 샤워 커튼 봉에 이렇게 매달려서 이렇게 선풍기가 돌아가고 있어요. 근데 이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사용하면서 생각할수록 이게 신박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한번 충전을 시켜서 이렇게 충전시키는 데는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 한 네 시간 정도 그렇게 충전을 시키는데, 충전시켜서 이렇게 걸어 놓으면 어, 거의 한 여덟 시간, 열 시간 이렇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돌아가서 좋은 점이 뭐냐, 이걸 이렇게 여기다가 돌리는 이유가 당연히 여기 화장실에는 이렇게 환풍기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있어도 화장실에 곰팡이 같은 게 자주 생겨가지고 그거 닦는 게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 곰팡이 때문에 이거를 사실은 우리 아들이 사다가 이렇게 여기다가 걸어놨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충전시켜서 또 걸어놓고 또 정지되면 다시 가서 충전시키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곰팡이도 안 나고, 왜냐면 아주 뽀송뽀송해요, 이 화장실이. 그래서 화장실이 뽀송뽀송해서 확실하게 곰팡이가 지금 덜 나는 것 같고 곰팡이가 잘 안 보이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 여름에 덥잖아요. 뭐 에어컨을 키웠을 때는 뭐 다 실내가 다 시원하긴 하지만 그래도 여름도 그렇고 요즘에도 그렇고 여기 화장실에 앉아서 볼일을 볼 때도 아, 은근히 얘가 시원한 거예요. 시원한 바람이 <laughs> 많이 돌아서 화장실 자체가 다 시원해요. 그래서 아, 여러 가지로 좋은 것 같고 생각할수록 신박하고, 저는 사실 처음에는 아이 뭐 몇 번 돌아가다가 고장이 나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니에요. 이거 사용한 지가 한참 됐어요. 지금 몇 달, 지금 일 년은 좀 안 됐고요. 몇 달 됐어요. 그러는데 뭐 고장 같은 것도 없고 손쉽게 충전해서 그냥 걸어 놓으면 되고 너무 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고리 해가지고 저 끈에다가 뺐다 꼈다 해서 충전시키고 걸어놓고 하는 거예요. 너무 신박하지 않나요?
이거 한번 보신 분들 혹시 화장실에 곰팡이 나거나 또 습기가 많아서 조금 걱정되고 고민되시는 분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써보니까 <laughs> 너무 괜찮아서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아유, 우리 선풍기 너무 고마워요.